할렐루야. 생명을 살리는 말씀 시편 13편 1절에서 6절. 어느 때까지이니까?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다윗은 원수의 자랑을 보며 번민하다가 주께 부르짖습니다. 그는 자신을 사망의 잠속에 두지 마시고 그로 인해 원수가 이겼다고 기뻐하지 않게 해주시기를 주께 간구합니다. 마침 그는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주의 구원을 기뻐하며 자신에게 은덕을 베푸시는 주를 찬양합니다. 첫째로 탄식. 이 짧은 두 구절에 어느 때까지라는 탄식이 네 번이나 나옵니다. 다윗 자신은 매우 절박한데 정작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지니 이렇게 절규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환난 가운데 영원히 나를 잊으신 것처럼 침묵하기도 하심으로 나로 주님을 부르짖게 하십니다. 그러나 깊은 고통을 통과하며 우리는 자연스럽게 나의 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내 속에 죄밖에 없음을 깨닫고 내 속에 불순물을 제거해 주시기를 하나님께 기도하며 기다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같은 사실을 다윗의 일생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다윗이 아무 이유 없이 사울에게 쫓기는 것 같았지만 실상은 하나님이 왕이 되도록 그를 연단하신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이 고난이 언제 끝나나 하고 끝날 때만 바라는 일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둘째로 구원 요청. 다윗의 기도가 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에 절규하던 다윗은 번민하고 근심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음을 깨닫고 주께 구원을 요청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신이 사망의 잠을 잘까 두렵다고 합니다. 그가 육신의 죽음을 염려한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보다는 오랜 고난 가운데 자신의 믿음이 연약해져서 영적인 죽음에 이르게 될까봐 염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윗의 고민은 고통이 너무 심해져서 나의 믿음이 흔들리고 그로 인해 대적이 기뻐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면 어쩌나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나의 한계 상황을 인정하고 연약함을 솔직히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고난 가운데 나의 기도는 어떻게 변하고 있습니까? 나의 한계를 인정하며 하나님께 나의 연약함을 솔직히 고백하고 있습니까? 셋째로 확신. 다윗은 기도 응답을 확신하며 주의 구원을 기뻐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그가 오랜 흑암의 시간을 지나면서도 계속 기도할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은 주님을 향한 사랑이었습니다. 그는 구원의 확신에서 우러나오는 큰 기쁨으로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주께서 자신에게 은덕을 베푸셨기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구원에 대한 갈망을 갖고 기도해야 합니다. 구원의 기쁨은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며 이런 나를 용서해 주신 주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누릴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기쁨도 있고 성도 간의 즐거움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정작 그 안에 십자가의 구원의 기쁨이 없다면 그 모든 것은 허무할 뿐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어떤 고난에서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승리했습니까? 그 가운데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은덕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난을 겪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때로는 주님이 저를 버리신 것은 아닌지 의심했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저의 한계를 인정하며 연약함을 고백하오니 주여 도와주옵소서. 어떤 고난에서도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주의 구원을 기뻐하게 하옵소서. 주가 베푸신 은덕을 찬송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